유월 이십팔일 장전 시장입니다. 자, 뉴욕 증시가 엔비디아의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폭락이 나왔습니다. 특히 나스닥 이 점 칠팔 퍼센트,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무려 육 퍼센트대 하락이 나오면서 어, 전체적으로 시장을, 어, 끌어내렸습니다. 어, 호실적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딥시크 쇼크부터 이어진 인공지능에 대한 의구심들이 결국, 어, 시장에서의 반도체 종목들을 흔든 하루가, 어, 되지 않았나, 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상하락 종목들도 하락 종목들이 압도적으로 우위로 마감을 한 상황에서 오늘 발표했던 미국의, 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죠. 지금 네, 이십이만 명 예상했는데 이십사만 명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작년 올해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경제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에는 소비지표가 많이 꺾였죠. 네, 근데 여기에 고용지표까지 꺾이게 되면서, 어, 경기 둔화 우려가 좀 오는 게 아닌가, 어, 좀 예상이, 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어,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에 대한 리스크도 오늘 시장의 특징이 뭐냐면은 모든, 어, 자산이 다 빠졌어요. 네, 금, 비트코인, 주식, 말 그대로 투자자들이 현금을, 어, 가지려는 의도가 굉장히 높은 하루였다라고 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산이 이동한 게 아니고 말 그대로, 어, 현금 전환이, 어, 된 하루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오늘 국내 증시도 쉽지는 않겠다. 코스피 야간선물이 일 퍼센트대, 예, 엠에스씨 한국 이티에프가 무려 삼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 아, 우리 최근에 수요일부터 매수 안 하길 잘했죠. 네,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큰 거 한번 온다고. 원래 이 트럼프 대통령 때는 변동성이라는 게 정말 시장에서 늘 하는 얘기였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또 무슨 얘기했냐, 자고 일어났을 때마다, 어, 뭐 예전에는 트위터죠. 트위터 확인하고 이러면서 계속 했는데, 어, 최근에 이것들이 약간 좀 시장에서 회복되면서 지수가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다만 보시는 것처럼 계속 이렇게, 네, 계속 이렇게 골이 깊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반복될 겁니다. 이게 트럼프 일 기 때 이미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실제로, 어, 우리도 계속적으로 지금 수요일부터는 종목을 매수를 아예 안 하는 것도 요런 것들이다. 그리고 앞으로 일정이 좀 타이트합니다. 삼월 넘어가면서부터 캐나다, 멕시코, 중국, 유럽연합의 관세에 대한 부과를 얘기했고, 삼월 삼십일일 날에는 네, 공매도 전면 재개, 사월 넘어가면서부터는 전 세계적으로 그 상호 관세, 네, 이렇게 보편적으로 관세를 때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투자자들의 이런, 어, 모멘텀이 좀 많이 흔들린 하루였다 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종목도 안 사고 rebalancing 안 하고 현금 많이, 어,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떨어지는 주식들, 괜찮은 주식들 있으면은 계속 지금은 약간 눈여겨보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이런 내용들이 있긴 하지만은 오늘 증시 자체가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엠티에스, 에이치티에스를 끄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이, 어, 되고요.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네, 관세에 대한 부담감들이 어마무시하죠, 여러분들. 이거 다 다음 주부터 시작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 이 모든 국가 사월 이일 요것도 굉장히 큰데, 아무튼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들이 시장에서는, 어, 좀 악재로 받아들여졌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만 좀 좋은 내용도 있어요. 어, 최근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종료 가능성이 좀 제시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러시아가 미국에, 아, 그럼 우크라이나 점령지 희토류 너희들한테 줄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우크라이나 희토류는 미국에도 많아요, 여러분들. 근데 희토류를 채취할 때 거의 원자력 발전소에서 나오는 정도의 어, 토양이 오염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사실 채취를 안 하는 거죠. 미국도 계속 다른 나라에서 채취를 하고 싶어 하는 건데, 그래서 <laughs> 러시아도 우리나라 어차피 뭐 희토류, 어, 깔린 게 지천에 깔린 게 희토류고 너희도 줄게. 근데 이제 여기서 개발하면 사실 우크라이나 땅만 안 좋아지는 거죠. 이렇게 제안하게 되면서 종전에 대한 가능성이 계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다는 점들을, 어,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뭐 중국에서 초전도체 소재 나이오븀 대형 광산이 발견되었다. 여러분들 뭐 광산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초전도체 하면서 우리 초전도체에 열광하는 투자자들이 또 시장에서 쏠릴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오랜만에 초전도체 이슈 나왔다는 점들, 그리고 정부가 계속적으로 기술 개발 투자에 대한, 어, 이슈가 많이 나왔습니다. 아, 식스지 위성통신 기술 개발에 삼천이백억, 아, 너무 좀 돈이 작긴 하죠. 네, 그래서 인공위성 관련 테마주들, 그리고 전기차 화재에 대비해서 습식 스프링클러를 지하에 의무적으로 설치한다. 이렇게 되면은 스프링클러 관련 테마주들, 어, 바라테, 한국라이프케어, 에이치지 현대, 어, 티지, 티케이지 애강, 애강 같은 건 이제 파이프라, 파이프 만드는 회사죠. 네, 그래서, 어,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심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쉬죠. <laughs> 오늘 쉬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어, 최근에 메타 인수설이 돌았던 한국의, 어, 팹리스, 퓨리오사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대해서 티에스엠씨가 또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 때문에 이런 종목들로 또 수급 쏠릴 수 있다는 점들까지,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별적인 일정 종목들 이렇게 하나씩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오늘 아, 쉽시다. <laughs> 쉬자. 아, 야, 대만이 나쁜 놈들. 우리도 이런 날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즉시 휴장 이런 걸로. 야, 대만이 나쁜 놈들. 티에스엠씨 급락 나왔는데, 아, 오늘 국내 증시 반도체가 과연 얼마나 <laughs> 빠질 건지, 네, 아우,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네, 그리고 에리코스, 어, 즉백 합병 상장 이슈까지, 어, 있다는 건들까지 말씀드리면서, 네, 어, <clears throat> 공모청약이나 하시죠. 네, 오늘, 어, <laughs> 공모청약이나 준비하면서, 네, 아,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